마지막으로 아들과 딸이 준비한 대망의 특별 선물을 드릴 차례입니다.
어머님 누워보세요.
아니, 안 들어가고.
어머님, 이제는 이걸 하셔야 돼. 절대로 건조하게 두시면 안 돼요. 이런 거 잠깐만 붙여놓고 이왕 누워 계시는 거 잠깐 이렇게 감고 명상을 좀 취하세요. 명상. 이제 예뻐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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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젊어진다, <laughs> 젊어진다 생각하시면서 잠깐만 계세요. 양쌤이 어디 갔나?
아까부터 양쌤이 안 보이는데요? 어머니 몰래 아들과 딸이 뭔가를 준비하고 있었네요.
얼굴에 팩 붙여놨어요.
아, 그래요?
좀 빨리 서두셔야 돼요.
아, 빨리 해야 돼요.
저 팩은 15분 뒤에 떼야 돼요.
15분이요? <laughs> 빨리 해야겠네. 아니.
끌고 있을 테니까 15분밖에 없어요, 시간.
아, <laughs> 그래. 15분. <laughs> 알겠어요.
양쌤, 서둘러야겠어요.
제가 원래 이런 거 조립은 엄청 좋아하는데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근데 이게 첫 단추를 잘못 끼면 계속 좀 잘못돼요.
그런데 아까부터 계속 나사가 헛도는 게 뭔가 이상한데요.
오른쪽. 그치, 그치. <laughs> 원래 오른쪽 돌리는 거 알고 있었죠. 이게 혹시나 피디님 잘 보고 계시나 이게 확인한 거예요, 이제. 예. 어휴.
이런 거 안 해보신 티가 확 나네. <laughs> 레고랑은 다르지.
아, 레고랑은 좀 규모가 큰데요? <laughs> 이게
보아하니 딸이 시간을 더 끌어줘야겠죠?
맞아, 맞아. 그 흐름만 알면 되는데 뭐
이제 우리가 내적 만족을 해야 할 시간이에요.
즉석에서 어머니만의 한글 교실을 열었습니다.
자, 어머니 여기 앉아보세요. 여기 앉아보세요. 자, 어머님, 이게 냉장고라는 거 아시고, 냉장고. 하루에 어머님 우리 냉장고 되게 많이 열잖아요. 그때마다 어머님이 그냥 왜 그거를 눈으로 찍는다 그래요. 이렇게 우리 사진 찍듯이 매일매일 어머님이 이걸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걸 알아볼 수 있으실 거예요. 냉장고.
예.
자, 그리고 어머님 아들, 일일 아들 직업이 뭐죠? 하는 일이.
의사 선생님.
의사죠. 아들 직업의 첫 글자를 아신 거야. 아, 내 아들 양혁재. 양혁재 의사.
그 의사 아들 양쌤은 여전히 조립과 사투를 벌이고 있네요.
이런 거 찍지 말고. <laughs>
내가 봤을 때
알아서 편집으로 좀 이렇게 빨리, 빨리 한 것처럼 이게 좀 보여주실 거죠? <laughs> 따다다다다다 이렇게 하는 걸로.
점점 시간의 압박이 크게 다가오는 양쌤.
E, E, M.
더 이상 지체할 시간이 없어지자 맥가이버 아니 양가이버로 돌변했는데요. 최선을 다해 우리 춘자 어머니를 위한 스페셜 선물을 뚝딱 조립해내고야 말았습니다.
자, 완성했습니다. 다 됐어요.
어? 뭐가 더 됐다는 거지?
우리 어머님 눈 가리고 잠깐 여기 들어올 수 있을까요?
네. 눈을 가리고?
네.
아니, 또 뭘 하시려고 또 의사들이. 우리 의사들이 또.
눈까지 가리니까 기대가 더 높아지는데요.
어머님 조심.
네.
조심.
어머니 손잡고.
잡으시고. 자,
자, 어머님 이제 눈 뜨세요.
어머님 하나, 둘, 셋.
둘, 셋, 짜잔!
와.
아, 공부하는
어머니가 평생 꿈에 그리던 한글 공부를 잘하시라고 아들과 딸이 인생 첫 번째 책상을 선물했습니다.
그다음에 여기 화이트보드도 있어서 요거, 예, 요걸로 해서
연필도 많아라.
자, 어머님, 아들 이름 써드릴게요.
쓰시는 거거든요. 예. 네.
양, 저기 이응이에요.
예.
이응, 제, 제에다가
그리고 지으시죠? 그다음에 애. 양혁재예요. 아들 이름이. 그리고 어머님 저는 강성연이에요.
네.
아이, 잘하신다.
이렇게 서로의 이름을 마음속에 새깁니다.
아, 너무 잘 쓰셨어요.
<laughs> 너무 잘 쓰신다. 아유, 글씨체도 귀여우시다.
<laughs> 오, 너무 잘 쓰시는데요.
너무 잘 쓰신다.
네.
아, 됐다.
언제 이걸 이렇게 떼?
저요?
아유, 예.
아까 우리 성현 씨가 어머님하고 팩해주고 그랬었잖아요.
예.
그때 이제 열심히 몰래 와가지고 어머님 깜짝 놀라게 드리려고 열심히 조립했어요.
예. 그렇게 깜짝 놀랐어요. 저 방에 있던 거 올려가고.
없던 게 갑자기 그냥 책상이 딱 생겨서.
<laughs> 갑자기 없어지고.
어머님 돌려보세요.
아들, 딸 덕분에 한글 공부에 천군만마를 얻은 어머니, 공부할 의욕이 샘솟는데요.
된 것 같다. 이런 소리가 나면
아, 야,
그렇죠. 아 하면서 이렇게 1번 이렇게 내리고 아 하면서 옆으로 쓱.
아,
마치 학교에 처음 입학한 1학년이 된 것처럼 글자를 써보는 마음이 두근거립니다.
예. 아, 여기 아예요. 그렇죠. 아, 쭉 옆으로. 요.
유, 예,
아들이 만들어준 이 책상에서 이렇게 어머님이 꼭 해보시는 거예요.
예, 예,
아셨죠?
네.
예, 쑥,
약속! 도장!
네.
아들하고도.
<laughs> 약속, 도장.
아들하고도. 포기하지 마시고요, 어머니.
예, 예,
네. <laughs> 어머니 새롭게 이제 학생 되신 느낌 딱 들죠?
예, 예,
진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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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
이춘자 학생.
네.
예.
<laughs>
<laughs> 고생을 많이 하셨으니까.
<laughs> 아유, 어떻게나 우리 아들, 딸.
아이고, 네.
<laughs>